가계의 저주의 본질적 메커니즘. 내가 존경하는 목사가 이렇게 말한다. 가계의 저주라는 게 어디 있습니까? 다 자기 죄지. 라고 말이다. 절대 맞다. 마치 사람들이 자기는 참 믿음의 존재로 살아가지만 자기 집안에 자기도 모르던 어떤 죄악들로 자기가 고통받고 있다고 말이다. 자기가 행한 결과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만홀히 조롱받지 여김을 받지 않으신다. 그 조롱은 무엇인가? 뭔가를 심지 않고 받으려고 입을 벌려 감 떨어지기를 바라는 자들의 생각에서 나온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그런데 어떤 자의 죄가 어디서 비롯되었는가라는 문제를 생각해야 한다. 그 죄가 그들이 심은 엉겅퀴인 것이다. 레위기 이십육 장 사십 절, 사십일 절에는 그들이 자기 죄와 그 열조의 죄와 및 그들이 나를 거스린 허물을 자복하고 또 자기들이 나를 대항하였으므로 나도 그들을 대항하여 그 대적의 땅으로 끌어갔음을 깨닫고 그 할례 받지 아니한 마음이 낮아져서 그 죄악의 형벌을 순히 받으면서 자기들의 죄뿐 아니라 그 열조의 죄가 그들에게 하나님의 대적함을 부른 것이다. 렘 삼천백이십구 그때에 그들이 다시는 이르기를 아비가 신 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들의 이가 시다 하지 아니하겠고 삼십 절 신 포도를 먹는 자마다 그 이가 심같이 각기 자기 죄악으로만 죽으리라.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은 북이스라엘은 결국 남유다보다 백 년 앞서 멸망하였고 그들은 유대의 그 뿌리에서 제함을 받았다. 열왕기하 십삼 장 육 절 저희가 이스라엘로 범죄케 한 여로보암 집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좇아 행하며 또 사마리아의 아세라 목상을 그저 두었더라. 그 조상의 죄가 그들에게 남아 허물진 백성이 된 것이다. 얼마 전에 하늘궁이라는 허경영이라는 사람을 신격화한 곳에 찾아온 사람을 인터뷰한 영상을 보았다. 이게 한국이라는 땅에서 이루어진 저주로서 복을 받으려고 비는 자들이 결국 그곳에 돈을 바치고 기도를 받았다는 것이다. 그렇게 한 동기는 허경영의 눈빛이 남달랐다는 것이다. 뭔가 신령한 기운이 느껴졌단다. 이런 정신병적 미혹이 어디에서 기인한 것인가? 그 조상들의 궤적을 살펴보면 알 수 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너희 남은 자가 너희 대적의 땅에서 자기의 죄로 인하여 쇠잔하며 그 열조의 죄로 인하여 그 열조같이 쇠잔하리라. 개인의 입장에서 위 말씀을 풀어보면 그 개인이 미워하고 악을 행한 상대의 손에 붙여져 쇠잔해진다는 말이다.
우리 옛말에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라는 말이 있다. 이것은 그냥 상황을 극화한 것 같아도 인생들에게 닥치는 현실의 비참함을 말해주는 것이다. 사람들이 만나거나 조우하는 상대는 크게 두 종류이다. 첫째는 꼴 보기 싫어할수록 자주 보고 피해갈 수 없는 상황에 닥치게 된다. 둘째는 끼리끼리 법칙이다. 조폭들은 스치거나 만나는 사람이 조폭인지 아닌지를 한눈에 알 수 있단다. 비참하다. 그들의 삶의 환경은 온통 조폭과 깡패들로 가득한 것이다. 만일 선을 심으면 선한 자들을 만나고 그의 삶의 환경은 꽃길인 것이다. 여기서 레위기 이십육 장 사십일 절 나도 그들을 대항하여 그 대적의 땅으로 끌어갔음을 깨닫고 그 할례 받지 아니한 마음이 낮아져서 그 죄악의 형벌을 순히 받으면서 자기를 돌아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저주받을 인간 구십구 퍼센트의 그 특징은 자기에게 닥친 불행을 모두 남 탓으로 돌리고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자, 곧 조롱하는 자가 된다. 저주 위에 저주를 부르는 것이다. 아는 사람 중에 그 삶이 온통 죄로 얼룩져 있음에도 하나님을 조롱하고 욕하기를 서슴지 않았다. 결국 그는 자기의 신술로 뇌졸중이 왔고 돈만 생기면 자기를 위해 쓰고 그 신보가 늘 남을 괴롭게 하려는 의도를 가진 자였다. 그 저주의 재앙을 피해가려면 죽을 각오로 자기의 죄악의 과거를 회개해야 한다. 유일한 방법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죄사함의 은혜를 받는 거지만 글쎄, 그는 부름심의 섭리에 해당하지 않는 것 같다. 전도에도 이젠 욕은 못해도 그에게는 어리석은 것 같이 보이는 것이다. 그런데 이런 죄악을 저지르는 그 뿌리는 바로 그 집안에서 거하던 악령들의 장난인 것이다. 흔히 수호령이라는 familiar spirit 악령이다. 이 악령이 넣은 생각으로 그 자손들의 내면을 형성하게 되고 그 내면으로 그 바깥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다. 그 부모 중 닮은 외모를 가진 자손은 그 닮은 부모의 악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만일 주로 말미암이 그 내면이 성령을 아는 심령을 가지면 그 외모가 변하게 된다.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진 존재는 그 격리 기간이 길수록 그 외모는 추악한 모양으로 변하게 된다. 그러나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 할수록 그 외모와 내면은 아름다워진다. 오늘날 성형수술이라는 것으로 일시간 어떤 모양을 하고 화장으로 가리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분별이 아니면 불가능하다.
그들은 사람의 내면의 아름다움을 보아야 한다. 오래전 미국 연방판사인 한국계 미국인의 삶을 다큐로 방영한 적이 있다. 가까이서 보여진 그녀의 모습은 미인이 가진 이목구비와는 달랐다. 그러나 그녀가 보여준 전체적 아름다움은 하나님의 능력처럼 짙게 나타나 보인 것이다. 이것을 볼 수 없는 오늘날 짐승급 젊은이들 중 무시무시한 살인극의 주범이 되는 것을 본다. 이젠 그들의 행실을 제어할 정신적 인도함은 없고 순간 악령이 주는 분노의 감정을 그대로 표출하는 심령이 죽은 자들인 것이다. 현실 속에서 받은 형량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 죽은 후 그에게 닥칠 지옥의 형벌은 시간을 초월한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의 판결인 것이다. 특별히 나와의 관계를 밝힐 수는 없지만 어떤 집안의 악령의 역사를 보자. 철저히 자기들 친인척 관계로만 형성된 사람들이지만 모든 가치의 중심은 자기들과의 혈연관계에 바탕을 둔다. 아무리 더러운 짓을 한 인간이라도 자기들과 가족관계가 있으면 악행이든 저주받을 일이든 눈 감고 덮어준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 앞에는 저주와 재앙을 부르는 인간의 행태인 것이다. 그 집안을 살펴보면서 세월이 오래이니 그 자손들의 형국이 매우 비참하다. 모두 악령의 놀이개처럼 점점 추악해간다. 하나님이 보시는 그 인간의 본질은 그 인간이 자기의 죄를 스스로 볼 수 있는가라는 부분이다. 그 조상의 부모의 집안 죄의 내력이 그 자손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은 자기를 낮출 때 볼 수 있다. 하나님의 공의로 그 죄와 저주의 내력을 인정하고 무릎을 꿇는 것을 하나님께 보여야 한다. 배우자를 고를 때도 그 마음을 먼저 보아야 한다. 그리고 그 외모가 하나님의 주신 아름다움인지를 보아야 한다. 우리는 동물이 아니다. 성경에서 이방 여자와 결혼하는 것을 경고하신다. 왜 그러시는가? 그 이방 여자의 이방 풍속, 즉 그 여자의 열죄의 죄악이 들어올 개연성이 매우 높기 때문이다. 그러나 룻과 같은 여인도 있다. 결단한 룻은 그 시어머니 나오미를 평생 돌보며 그 나오미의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말한다. 예레미야의 가계를 하나님이 톨레도트, 약력을 중요시한 가계의 혈통을 칠 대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그리스도의 톨레도트는 마태복음, 누가복음에서 언급하신다. 열조의 저주와 재앙은 그 자손에게 내려간다. 그러나 그것에서 벗어날 말씀과 그 약속이 복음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옛 구습을 좇는 자기를 버리는 길이 바로 믿음으로 시작된다.